네, 이어서 경주 소식입니다. 인터넷 신문 경주포커스 김종득 기자 만나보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경주시가 칠십 세 이상 시민들에게 제공하는 어르신 기본요금 무료 택시 연간 사용액이 증액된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 어르신 기본요금 무료택시 사업, 이 칠십 세 이상 경주 시민들을 대상으로 그 연간 지원 총액만큼 이 선불카드에 이 금액을 충전해 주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는 건데, 경주시가 지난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이일부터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런데 이게 작년 말까지는 연간 카드 충전 금액이 십삼만 이천 원이었는데요. 그 다음 달부터 이천이십오 년 이월부터는 연간 카드 충전 금액이 십육만 원으로 그 예전보다 작년보다 한 이만 팔천 원 금액이 증액이 됩니다.
음. 네.
그 이천이십삼 년 팔월 달에 경주 지역 택시 기본요금이 삼천삼백 원에서 사천 원으로 인상이 됐는데요. 이 인상에 따른 택시 업계 그리고 그 어르신들의 요구를 반영해서 작년 구월 달에 올해 이월부터는 이 카드 충전 금액을 인상하겠다 이런 방침을 확정을 했고 이월부터 이 시행을 하는 겁니다.
음. 네. 그러니까 기본 요금이 올라가면서 이제 택시업계와 어르신들의 요구에 따라서 이렇게 어, 조정이 된 것 같은데, 그러면 일 회에 사용할 수 있는 사용액 한도도 증액이 되나요?
예, 그렇습니다. 이 연간 카드 충전 금액을 십육만 원으로 정액 그 충전을 해놓으면 이 십육만 원을 한 번에 쓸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네.
여러 번 이제 카드 택시 비용으로 결제를 해야 될 텐데 이 일 회 결제 한도액이 택시를 한 번 탈 때 이용자가 그 작년 말까지는 팔천 원이었습니다.
음.
그런데 이제 이월 달부터는 만 이천 원으로 사천 원 더 높이 이렇게 이제 결제를 할 수 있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네. 음. 네.
예컨대 만약에 택시비가 만 오천 원이 나오면 기존에는 그 이 선불카드에서 결제를 하면 팔천 원까지 결제를 하고 나머지 칠천 원은 이용자가 부담해야 되는데 이제 올해 이월 달부터 만 이천, 만 오천 원이 나오면 만 이천 원까지는 카드 결제를 하고 삼천 원만 이제 택시 이용자가 부담하는 방식.
네. 음.
그러니까 일 회 결제를 한도하는 금액은 택시 이용자가 부담하게 되는데 기본요금이 올라가면서 이 결제액이 낮으니까 이제 개인이 부담하는 비용이 너무 많다 이렇게 해서 이제 조정이 된 건데요.
네. 음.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이월 달부터 이제 한도액이나 또 그 결제 한도를 상향 조정을 하기 위해서 일월 한 달 동안에 이 시스템 보완 작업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일월 달에는 어르신 이 기본요금 무료 택시 선불 카드를 현재 사용할 수가 없고요.
네.
그래서 일월 한 달간은 이용이 일시가 중단되어 있는 상황이고 이월 달부터 이 카드를 다시 쓸 수가 있습니다.
음.
이 그 이름이 뭐 어르신 기본요금 그 택시카드니까요. 이 선불카드를 신청하려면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누구나 신청을 할 수가 있고, 신청일 기준으로 칠십 세 이상 경주 시민이면 누구든 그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충전된 금액이 만약에 올해 십육만 원을 충전해서 만약에 십만 원 쓰고 육만 원 남았다. 내년에도 쓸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이 충전된 금액은 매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사용하지 않으면 나머지 금액은 그 이월되는 것이 아니고 소멸되는 방식.
음.
그래서 새해에 다시 십육만 원 충전해주는 방식으로 운영을 합니다. 이 점을 잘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고, 또 이 어르신 이 택시 카드는 그 제삼자에게 양도할 수도 없고, 또 제삼자 양도 시에는 적발 시에는 카드 이용 중지는 물론이고 지원금이 모두 환수가 되는데, 왜 이런 점들을 강조를 하나 하면 이천이십이 년 유월 달에 처음 시행한 이후에는 이게 본래는 어르신들을 위해서 만든 카드인데도 어르신들 뭐 한 일 년에 십육만 원 못 쓰는 경우도 십삼만 이천 원을 종전에 못 쓰는 경우도 있으니까 예, 뭐 되게 손주들이나 이렇게 이제 들어들어 카드를 이용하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네. 음. 네. 음.
이렇게 해도 택시 기사 운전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그 요금을 받으니까 뭐 손해볼 일은 아니고 해서 이렇게 관행적으로 받았다고 하는데, 이런 것들은 어르신들의 그 이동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만든 카드이기 때문에 이렇게 양도하거나 남이 그 제삼자가 사용하는 것은 엄격히 더욱 금지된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이 선불카드를 만든 시민 수가 몇 명이나 됩니까?
작년까지요. 그러니까 십이월 말까지 그 선불카드를 발급받은 어르신 숫자는 그 삼만 구천여 명이라고 합니다.
네.
그 이런 숫자는 작년 구월 기준으로 칠십 세 이상 경주 시민 사만 사천삼백여 명의 약 팔십팔 퍼센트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음.
그러니까 칠십 세 이상 경주 시민들이 거의 다 열 명 중에 한 아홉 명은 이 카드를 발급받았다는 이야기인데, 이 작년 일 년 동안에 이 선불카드 충전 비용으로 경주시가 사용한 예산은 삼십팔억으로 정리가 됐고요.
네. 음. 네. 네.
올해는 이 충전금이 좀 더 증액이 되니까 경주시가 그 이천이십오 년 예산에 사십억 원의 예산을 편성해 두고 있다고 합니다.
네. 어르신 기본요금 무료 택시 사업 관련 소식 살펴봤습니다. 다음 소식은 민주노총 경주지부가 국민의힘 김석기 의원의 사퇴를 촉구하는 투쟁을 강력하게 전개하기로 결의했네요.
그렇습니다. 이 십이 삼 비상계엄 발표 이후에 그 민주노총 경주지부가 김석기 의원 사퇴 촉구를 요구하는 목소리 뭐 여러 번 낸 적이 있었는데, 어, 그저께 용산 참사 십육 주기를 맞이해서 지난 이십일 날 기자회견을 열어서 다시 한 번 더 강력한 투쟁 의지 천명하면서 재차 김석기 의원 사퇴를 촉구를 했는데요.
네.
앞으로 그 매일 약식 집회도 열고 또 정기적으로 주에 한 번씩 대규모 시국 집회를 김석기 의원 사무실 앞에서 열어서 더욱 사퇴를 강하게 압박한다는 계획인데, 이 금속노조만 해도 경주의 민주노총 산하의 금속노조만 해도 서른 개 회사에 사천육백육 명, 참 사천육백여 명, 그, 그리고 일반 노조까지 합치면 훨씬 더 많을 텐데, 이렇게 민주노총 경주지부가 이 김석기 의원의 강도 높은 투쟁을 예고한 것이어서 뭐 아직 선거는 많이 남았습니다만 이게 또 지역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좀 지켜볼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네. 그럼 구체적인 투쟁 계획 나왔을 것 같은데 어떻게 내놨습니까?
그렇습니다. 그 매일 집회를 한다. 그, 그 일단 시, 기자회견은 일월 이십일부터 매일 오후 네 시부터 용광동에 있는 김석기 의원 경주사무소 앞에서 민주노총 경주지부 집행부가 참가한 가운데 이런 내용을 중심으로 그 시민들을 대상으로 선전전을 하고, 그리고 설세고 이월 칠일부터는 매주 금요일 오후 다섯 시부터 이 민주노총 경주지부 소속 조합원들이 대거 참여하는 시국 집회를 주 일 회, 주 일 회 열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어, 투쟁 강도를 앞으로 계속 더 높인다 이런 계획이고, 지난 일월 이십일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용산, 그 이천십구 년, 이천구 년 그 용산에서 그 농성 중에 그 철거민 다섯 명 그리고 진압하던 경찰관 한 명이 사망하는 이른바 용산 참사 십육 주기였는데요.
음.
이날 그 유족들이 김석기 의원을 향해서 보내는 그 입장문도 민주노총 경주지부가 현장에서 낭독을 하면서 이 투쟁 의지를 다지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김석기 국회의원에 대한 어떤 내용의 비판을 주로 제기합니까?
여러 행동을 통해서 내란을 옹호하는 듯한, 그리고 내란 우두머리 혐의를 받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을 옹호하고 있다는 게 민주노총 경주지부의 시각입니다.
네.
어, 그 십이월 삼일 날 비상계엄 당일에 국회에서 처리됐던 해제 촉구 결의안, 해제 결의안 표결에 불참한 것을 비롯해서 그 이후에 탄핵, 국회 탄핵소추안 표결에도 거듭 참여하지 않았고, 또 공수처가 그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을 집행한 지난 육 일, 그리고 이 차 체포영장을 집행한 지난 십오 일 두 번에 걸쳐서 국힘 여러 의원, 국민의힘 여러 의원들과 함께 그 용산 대통령 관저 앞으로 달려가서 이 법 집행을 막았었던 행태, 이런 것들이 바로 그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의 공범임을 자처한 것 아니냐, 이렇게 비판을 하면서 국회, 국민의힘 국회의원 자격 없다 이렇게 비판을 하고 있고, 또 무엇보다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일 용산에서 있었던 이 용산 참사 그 경찰 책임, 진압 책임자가 당시 서울지방경찰청장이던 김석기 의원이었던 점으로 미뤄서 내란 수괴를 옹호하는 점이나 여러 가지 또 그런 참사의 장본인이었던 점, 이런 점들을 미춰볼 때 더 이상 경주 시민의 대표할 자격이 없다라는 게 민주노총 경주 지부의 주장입니다.
네. 김석기 국회의원 사퇴를 촉구하는 투쟁 관련 소식 짚어봤고요. 마지막 소식은 시월 말에 경주 APEC 정상회의를 앞두고 지금 해외 정상들의 응급치료를 위한 병동이 조성, 조성되고 있다면서요?
예, 그렇습니다. 이, 뭐, 하여튼 APEC 정상회의 때 뭐, 스물한 개 나라 정상이 오니까요. 경주 지역에도 응급의료센터 확충이 필요하다. 이런 필요성에 따라서 그 동국대 경주병원 응급의료센터 시설 및 장비를 크게 개선하고 또 브이아이피 병동도 조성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음. 네. 그러면은 이 동국대 경주병원의 시설 개선에 필요한 예산이 있을 텐데 이 부분은 정부가 지원합니까?
예, 에이펙이 앞에 붙으니까요.
네.
그, 그래서 APEC 정상회의에 대비한 시설 확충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이 권역 응급의료센터에 준하는 장비를 도입해서 향후에 또 지역민들에게도 질 높은 의료 서비스를, 응급의료 서비스를 제공할 필요가 있다.
음.
이 두 가지 이유로 그 시설 확장에 나서면서 그 전체 예산이 한 팔십오억이라고 하는데요. 이번에 그 응급의료센터 시설 또 장비 개선을 하는데 총 팔십오억 원이 필요한데 여기에 육십억, 그러니까 경상북도에서 삼십억, 경주시에서 삼십억, 이 육십억 원을 그 국민 세금으로 지원을 하고 나머지 이십오억 원은 동국대 경주병원 측이 부담을 한다고 합니다.
네. 구체적으로 그러면 시설 개선은 어떤 것들이 진행됩니까?
일단 응급의료센터 규모도 키우고 장비도 많이 이렇게 좀 그 첨단 장비를 들여놓겠다라고 합니다.
네.
응급실도 현재 규모보다 한 두 배 정도로 키우고 넓히고, 또 동국대 경주병원 본관에 있는 칠 층에 있는 교수 연구동은 그 열여덟 병상을 갖춘 브이아이피 전용 병동으로 이렇게 탈바꿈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각종 의료 장비도 그 현재 스물여섯 종류가 있는데 여기에 열일곱 종을 더 추가해서 말 그대로 최첨단 응급의료 장비를 여기다가 그 도입을 한다, 이런 계획이고요.
네.
그래서 이 APEC 정상회의 개최 기간 동안에 그 응급 상황이 발생할 경우에 이렇게 신속한 응급 그 치료는 물론이고, 이 APEC 이후에는 그 지역 책임 의료기관으로서 그 시도, 어, 지역민들에게도 지속적으로 질 높은 응급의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끔 하는 것이다, 이렇게 밝히고 있고요.
구월 말까지는 확장공사 완공 목표로 현재 뭐 여러 가지 그 사업 착수를 위한 것들이 발주가 됐다고 합니다.
네. 뭐 이런 응급 상황이 발생해서는 안 되겠지만 또 만일에 대비해서 브이아이피 병동 전용 병동 시설까지 개보수한다고 내는 소식까지 살펴봤습니다. 경주 소식 김종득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